안녕하세요. 애터미 이은영입니다. 피부는 지치고 피부 케어는 왠지 좀 부담스러운 그런 계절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 시즌에 딱 맞는 상품 애터미 앱솔루트 나이트 마스크 제품의 출시를 알리면서 제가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애터미 앱솔루트 라인업 하면은 뭐 두말할 필요 없이 설명도 필요 없이 정말 absolute한 기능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어, 라인업입니다. 그 라인업에 저희가 슬리핑 팩이라고 하는 나이트 마스크를 어, 드디어 추가로 어, 라인업을 어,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슬리핑 팩이라고 보통 이제 국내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나이트 마스크는 잠을 자는 동안 피부를 케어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슬리핑 팩 혹은 나이트 마스크 다 동일한 어, 명칭이고요. 보통 이제 글로벌 브랜드들에서는 나이트 마스크라는 이름으로 글로벌 공동으로 많은 네이밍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앱솔루트 나이트 마스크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앞쪽에 저희가 이십사 케이 골드 나이트 마스크라고 적었는데요. 이십사 케이 골드라는 말은 리얼 순금을 제품에 넣지 않으면 저희가 법령상 제품에다가 이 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이십사 케이라는 말을 표시를 할 수가 없는데 앱솔루트 나이트 마스크에도 저희가 이십사 케이 real gold를 같이 합류를 했습니다. 금이 가지고 있는 기능성을 오롯이 담아서 나이트 마스크에서도 좀 느껴보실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잠을 자는 동안 피부를 케어를 해야 되는데 어떤 부분을 케어를 했냐면 피부 장벽, 어, 무너져 있던, 낮 동안 무너져 있던 피부 장벽, 그리고 피부 결, 결, 벽, 톤을 전부 다 케어를 해줄 수 있는 복합 안티에이징 나이트 마스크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개발을 시작한 건 굉장히 오래됐고요. 왜냐하면 시중에 슬리핑 팩이라는 이름으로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애터미에서도 슬리핑 팩을 내주세요라는 니즈가 굉장히 많이 접수가 되셨어요. 실제로 자는 동안 나이트 마스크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제품을 조금 만들려고 시간을 좀 길게 잡고 저희가 콜마 연구소와 더불어 연구 개발을 진행을 했고요. 지금 제품 같은 경우엔 저희가 블라인드 테스트 를 했을 때 진짜 압도적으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샘플링을 진행을 해서 사전 테스트를 진행을 할 때 어, 이 제품을 조금 더 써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셨어요. 그리고 나이트 마스크라는 이름에 걸맞게 수면을 하시면서 같이 도포를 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진짜 드라마틱하게 피부가 변한다라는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주셨습니다.
나이트 마스크 같은 경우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사용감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관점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잘 때 공기 중에 이렇게 그냥 바르고 있는 게 아니라 베개나 시트 이렇게 누워서 자게 되잖아요. 피부에 실제로 도포를 했을 때 끈적거리거나 잔여감이 많거나 흡수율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제품에 대한 전반적인 만족도가 굉장히 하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십사 케이 골드 나이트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을 저희가 완벽하게 잡으면서도 수면 내내 소실되는 피부의 수분이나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용 중에도 아, 불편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시지 않게끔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제형감은 조금 독특하게 저희가 약간 유색이 있는 반투명 겔상처럼 보이는 제형감이고요. 해당 제형 안에 이십사 케이 골드가 실제적으로 많이 녹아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도포를 해보시면 굉장히 스르륵 녹는 제형의 수분감을 굉장히 충분히 가지고 있는 제형이고요. 어떤 성분들, 실제 기능성 성분들을 같이 포함을 해서 개발을 했는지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앱솔루트의 강력한 코드입니다. Selective 코드 중에 Almighty 코드를 같이 합류를 시켰고요. 그 Almighty 코드에 나이트 마스크로서 기능을 할 수 있는 금, 그리고 힐링 루트라고 해서 피부의 진정을 도와줄 수 있는 물질, 그리고 샤프란이라고 하는 굉장히 비싼 물질의 워터를 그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아서 저희가 나이트 코드라는 새로운 코드를 구성을 했고요. 전체 제품 안에 나이트 코드라는 그게 칠만 육백 피피엠이나 지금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양이 함유가 되어 있고 수면과 동시에 저희가 임상을 체크를 했습니다. 일단은 피부 결 개선 부분에서 임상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도포한 후 여섯 시간 그리고 열두 시간 기준으로 피부결 개선을 체크를 했는데요. 피부결 개선율이 칠백사십일 점 오육 퍼센트나 체크가 됐어요. 그리고 가장 많이 신경을 쓰시는 거, 칙칙한 안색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 쓰시잖아요. 해당하는 피부 밝기 개선에 대한 부분도 저희가 임상을 진행을 했고 밝기 개선율이 사백육십구 퍼센트나 체크가 됐습니다. 이 정도면 단일 제품으로 단순 사용만으로 체크를 한 결과치치고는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색이 이제 밝아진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눈가 주름 부분도 저희가 개선 체크를 했습니다. 나이트 마스크긴 하지만 사실 가장 많이 신경을 쓰시는 포인트가 특히나 요즘 마스크 쓰시면서 여기만 딱 보이다 보니까 나이가 즉각적으로 보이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눈가 주름 부분도 저희가 지속적으로 쭉 사용을 하셨을 때 얼마만큼 개선이 되는지를 체크를 했었고 유의미한 결과를 얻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안면 리프팅, 얼굴이 전체적으로 얼마나 위쪽으로 올라가는가 하는 부분들, 리프팅에 대한 부분도 체크를 했고요. 그리고 피부를 이렇게 잡아당겨서 탁 제자리에 돌아갔을 때 이 돌아가는 거 아니면 꼬집었더니 나는 자국이 없어지지 않더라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피부 탄력도가 문제가 돼서 그런 피부들인데 피부 탄력 개선이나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임상을 받았고 유의미한 결과 이상을 획득을 한 어떻게 보면은 되게 전방위로 케어를 할 수 있는 앱솔루트의 새로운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겉에서 보이는 것들을 저희가 그렇게 측정을 했다라고 하면 피부 속은 어떻게 되는가? 앱솔루트 시리즈에도 저희가 실제로 진피 치밀도라는 항목을 넣었습니다. 피부의 안쪽에서 피부가 얼마나 촘촘히 차오르는가에 대한 부분을 체크를 했는데 피부 치밀도가 이렇게 사진상으로 보시면 치밀하게 촘촘하게 차지는 게 육안으로 확인이 될 만큼 유의적인 개선 결과를 얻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단순한 보습 개선, 그리고 피부 장벽에 대한 외부적인 손상에 대해서 강제적으로 손상을 주고 피부 장벽이 얼마나 회복하는지도 체크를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굉장히 유의미하게 좋은 데이터를 얻은 제품이기 때문에 내가 걱정하는 복합 안티에이징 혹은 다양한 피부 고민들의 하나의 솔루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정을 하시는 용도로도 굉장히 잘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특히나 칠월달, 팔월달 저희 밖에 나가면 자외선 때문에 지치고, 자외선 때문에만 지친다고 생각했는데 피부가 더 지치는 건 뭐냐면 자외선을 받은 상태에서 저희가 에어컨 실내에서 생활을 하시잖아요. 땀이 나기 때문에 피부가 건조하지 않다라고 모두들 많이 착각을 하시는 시즌인데 피부가 가장 건조함에 시달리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외선에 손상이 돼 있는 상태에서 수분까지 날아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피부가 굉장히 내가 아는 것보다 훨씬 많이 망가지고 밸런스가 많이 깨지는 시즌이에요. 이럴 때 사용을 하시면 진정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장벽 그리고 보습을 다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앱솔루트 이십사 K Gold나이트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Visual Rooming 네트워크 시스템이라는 시스템을 사용을 해서 일반 슬리핑 팩 대비 굉장히 편안하게 피부가 숨 쉴 수 있는 시스템으로 성분을 배합을 했습니다. 성분도 배합을 하고 제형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답답한 감이 전혀 없이 피부가 이렇게 뒤덮여서 wrapping이 되는 감이 전혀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제품 자체를 보통 사용을 하시면 많이 이제 고민을 하시는 게 언제 발라야 되는가를 굉장히 많이 고민해요. 언제, 얼만큼, 무엇과 함께 발라야 되는가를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실 것 같습니다. 나이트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평소에 쓰시던 스킨케어를 모두 하시고 마지막 단계에 쓰시기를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다만 어, 내가 건성 피부일 경우에는 그렇게 fully 이렇게 쫙 루틴을 따라가시면 제일 베스트고, 여름철에 그냥 조금 가볍게 그리고 내 피부에 부담스럽지 않게 케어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토너와 앰플을 쓰신 다음에 바로 나이트 마스크를 어, 충분히 도포를 하셔서 케어를 하셔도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시면 평소와는 조금 다른 피부 컨디션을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사전 배포를 했을 때 가장 많이 주신 질문이 뭐냐면 보습크림 대용으로 써도 되나요? 라는 어, 질문들을 많이 주셨는데, 수면과 더불어서 피부 케어를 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개발을 했으니만큼 아침 사용 용도로는 사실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고요. 반드시 수면과 같이 밤 시간 동안 충분히 어, 같이 이렇게 효과를 누리실 수 있는 그 시간대를 충분히 보장을 하고 사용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끈적이지도 않고 베개에 막 이렇게 묻어서 불편하거나 머리카락에 엉겨붙어서 불편하거나 이런 것들 전혀 없이 애플리 나이트 마스크가 가지고 있는 효과를 누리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용기 자체도 조금 특별하게 담았습니다. 친환경에 대한 블루마린 캠페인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용기를 얼마만큼 친환경으로 만들 수 있을까를 굉장히 내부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앱솔루트 나이트 마스크 같은 경우에 저희가 리필 용기, 화장품 용기인데 리필 용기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외용기, 밖에 투명하게 굉장히 보석처럼 예쁘게 보이는 이 용기와 안쪽에 제품의 내용물이 담겨있는 이 부분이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하신 이후에는 안쪽에 리필만 구매를 하셔서 버리시고 끼워서 사용을 하시면 최소한의 플라스틱 사용만으로도 계속 새로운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는 그렇게 기획이 된 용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 용기 하면 다들 안 예쁘다 이렇게 많이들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 친환경 컨셉을 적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외관으로도 너무너무 예쁘게 디자인이 나왔다라는 거 조금 자랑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면을 하시는 그 시간이 피부 회복의 골든타임이라는 거를 아마들 다들 기억을 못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 골든타임에 당신은 주무시고 계시지만 앱솔루트 나이트 마스크는 열일해서 당신의 피부에 골든 전성기를 찾아줄 그런 제품이니까 꼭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그리고 넉넉히 바르시고 한번 느껴보신 다음에 그 다음날 내 손끝으로 꼭 내 피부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제품입니다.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신제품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